송대소에 왔는데 루미 학생은 느낌이 어떤가요?
절벽이 엄청 높아서 웅장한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송대소는 높이가 삼십에서 사십 미터에 이르러요. 그럼 우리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네.
저기 한번 볼래요?
오.
층층이 포개진 물건의 층을 켜라고 부르는데 켜는 송대소에 무려 일곱, 여덟 개나 돼요.
그런데 선생님, 켜가 뭔가요?
아, 켜란 층층이 포개진 물건의 겹, 줄, 층을 의미해요.
아, 절벽에 저렇게 보이는 층을 켜라고 하는구나. 뭔가 오랜 시간과 이 자연이 만들어낸 예술 작품 같아요. <laughs> 근데요, 선생님, 그러면 송대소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좋은 질문이에요. 화산 폭발로 인해 분출된 현무암질 용암이 흐르면서 넓은 철원평야를 이루게 된 것은 알고 있죠?
네.
이곳에는 좁은 통로가 있었는데 현무암질 용암이 이 좁은 통로를 통과해 흘러가면서 통로를 채우게 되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통로를 채웠던 현무암은 침식되었고 현재는 일부만 남아 가파른 절벽과 주상절리로 이루어진 멋진 경관을 자랑하게 되었답니다.
주상절리. 주상절리는 그럼 정확하게 어떤 뜻이에요?
아, 선생님 설명이 너무 어려웠구나.
네.
그럼 우리 주상절리를 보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좋아요.
그럼 저쪽으로 이동합시다.
가요!
주상절리는 지표로 분출한 용암이 빠르게 식으면서 수직의 기둥 모양으로 만들어진 절리를 말해요.
선생님, 근데 주상절리는 수직의 기둥 모양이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저기는 수직이 아니라 옆으로 조금씩 기울었어요.
와, <laughs> 관찰력이 대단한데? 맞아요. 보통의 주상절리는 수직의 기둥 모양이에요. 근데 송대소에는 옆으로 기울어진 부채꼴 모양의 주상절리도 관찰할 수 있답니다.
아, 주상절리가 그런 거구나. 근데 저쪽을 보면 주상절리가 색깔이 다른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현무암 주상절리는 지층에 따라 풍화를 받은 곳은 붉은색, 물에 잠겨 물을 많이 먹어 색이 희미해진 회색, 현무암 본연의 검은색 등 다양한 색깔을 보여줍니다. 마치 물감을 짜놓은 팔레트가 펼쳐진 것 같지 않나요?
오늘 선생님 덕분에 송대소에 대해서 알고 나니 뭐랄까 더 멋있고 더 정이 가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루미가 잘 알게 돼서 선생님도 좋아요.
저도 좋아요.
좋아요.
<laughs>